예, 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 TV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납안리에 나와 있습니다. 북면 납안리 유성농장, 그러니까 이 앞에 보시면 이제 유성농장하고 마론뉴데이CC 골프장 입구입니다. 여기 딱 보시면 제가 버스 정류장 앞에 나와 있고, 제가 몇 개월 전인가 아니면 작년 말인가 이곳에서 똑같이 영상을 시작한 적이 있습니다. 요 다리 건너에 농지가 매물로 있어서 그거를 제가 안내를 해드렸던 적이 있고, 지금은 그 앞에 이쪽 마을에 토지 매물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제가 전에 요 앞에 농지 소개해드렸던 영상은 요 위에 지금 링크를 걸어드리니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마론뉴데이 그리고 유성농장 들어가는 입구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시내버스가 다니는 2차선 도로가 있고, 2차선 도로에서 한 50m 정도 안으로 들어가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예, 그럼 간단하게 드론 영상을 통해서 우리 토지 지적 대략적인 경계 모습과 주변 상황 설명드린 후에 또 현장에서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드론 영상 살펴보시면서 토지 상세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우리 토지 옆 마론뉴데이CC 골프장과 그리고 유성농장 들어가는 진입로 삼거리가 되겠습니다. 영상에 위치 표시를 해드리는 곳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납안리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매물이 되겠고요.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모습입니다. 위성사진과 지적도를 활용해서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해드리는 거니까 단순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총 3개의 필지로 되어 있으며 각각 268평, 61평, 78평으로 3개 필지를 합친 전체 면적은 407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토지의 매매 금액은 2억 6천만 원으로 전체 면적 407평 기준으로 평당 약 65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세 필지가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 100%까지 적용을 받아서 건축행위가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토지 금액이 조금 있다 보니 단순 경작용으로 농사를 지으실 분들보다는 향후에 농막이나 주택 또는 건축물을 신축하실 목적으로 취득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시골 땅이다 보니 지적 경계가 정확하게 구분되어 사용하지는 못하고요. 우리 땅으로 옆집 주택에 처마가 조금 걸쳐 있기도 하고 우리 토지가 아랫집 땅을 조금 먹어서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좀 더 자세한 지적 경계 모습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지에 지금은 농작물을 아주 잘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토지 중간까지 이제 카메라를 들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드론 영상으로 간단하게 토지 위를 비행하면서 우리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또 토지 주변 영상 간단하게 살펴보신 후에 제가 현장으로 내려가서 추가 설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영상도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빠르게 신규 매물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2차선 도로에서 폭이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폭이 한 3m, 4m 정도 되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우리 토지로 갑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이쪽에 지금 보여주는 게 오폐수 관로고, 이쪽에는 이제 상수도 관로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토지, 그러니까 우리 납안리 마을은 오폐수는 이제 하수종말 처리장까지 직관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생활용수는 이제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어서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 주택 앞으로 보여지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우리 토지 옆으로는 이렇게 조그맣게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물이 많지는 않고 그냥 조그맣게 또랑처럼 흐르고 있는데 여기에 폭이 한 4m, 5m, 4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폭이 약 4m 정도 되는 실개천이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삥 둘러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 지적 경계는 요 도로가가 아니고 요쪽 살짝 올라와 있는 데부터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지금 이렇게 콩을 심어 놓으셨는데 지금 콩밭으로 이제 콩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쪽 하천 옆에 경계를 타고 현장에 와 보시면 이제 주변에 저 뒤쪽은 조그마한 이제 소나무들을 조금 심어 놓으셨어요.
요 집하고 이쪽 주택은 제외하고 이쪽 토지와 이 주택 뒤쪽으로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마을이 가구수가 이렇게 많지도 않고요. 저 옆으로 이제 산 밑으로가 그 마론뉴데이 골프장하고 유성농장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이제 좀 뭐 잡풀이 많이 우거져 있는데 여기만 조금 관리를 한다면 우리 토지 옆으로 이렇게 실개천이 항상 물이 마르지 않고 흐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농사를 지으실 분들이나 아니면 투자용으로 이제 취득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대토용으로 취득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리 토지 안에 이렇게 은행나무도 큰 게 하나 있고, 또 이제 밤나무도 있고요. 이쪽 경계로는 이제 소나무들을 한 3m 정도 되는 소나무들을 이렇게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예, 저쪽 집 옆으로 해서 요 뒤로 해서 지금 전체 콩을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이거 토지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토지 좀 가운데까지 들어가 보면 지금은 콩을 너무 많이 심어 놔 가지고 제가 여기까지만 들어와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자, 이게 토지에서 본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한 3m 정도 띄워서 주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곳에 예를 들어 주택을 짓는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이런 조망권이 나오겠네요. 저 앞에까지는 굉장히 더웠는데 이곳 나무 그늘 있는데 오니까 굉장히 시원하네요. 이게 뭐 물소리도 졸졸졸졸 흐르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그늘이 져 있는 곳이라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여기까지 우리 납안리 토지 대략적인 안내를 해드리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탱자나무 같아요. 탱자나무가 있네요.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탱자나무도. 탱자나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하도 <laughs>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혹시 무슨 나무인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조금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신 우리 북면 납안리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토지 주변으로 꽃, 나무, 곤충, 채소 이런 시골 풍경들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으로 조금 담아봤습니다. 함께 감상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